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보궐선거가 막이 올랐습니다. 이번 선거로 당내 권력 구도가 재편되는 만큼 정치권 안팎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성은 기자 리포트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명청 갈등의 방향타로 여겨지는 민주당 최고위원 보궐선거에 막이 올랐습니다. 유동철 민주당 부산 수영구 지역위원장은 오늘 오전 국회에서 최고위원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재명 영입 인사인 유 위원장은 지난 부산시당 위원장 선거에서 이유 없이 컷오프를 당했다며 정청래 대표를 향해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인물입니다. 여기에 대장동 사건 변호인 출신인 이건태 의원까지 최고위원 선거 출마를 공식화했는데요. 친명 인사들의 정청래 지도부 견제가 시작된 모습입니다. 반면 정 대표 측 인사로는 임오경 의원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번 최고위원 보궐선거로 당내 권력 구도가 재편되는 만큼 정 대표의 재신임 여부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성은입니다.
네, 저희 끝장뉴스는 1월 초로 예상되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보궐선거에 출사표를 낸 인사들을 두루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최고위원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한 유동철 더불어민주당 부산 수영구 지역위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최고위원 보궐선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당 안팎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이번 더불어민주당의 최고위원 보궐선거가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세요?
이번 보궐선거는 한마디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인물 중에 누가 가장 적절하냐를 선택하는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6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역대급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한미 관세협정을 성공적으로 타결했고 다자간 정상외교에서도 다양한 이제 투자를 유치하는 등 여러 가지 성과를 내고 있죠.
예.
그리고 핵추진 잠수함이라는 국방 면에서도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 결과로 우리 코스피가 4천을 넘어가는 역대 최고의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열망들이 국민들 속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려면 이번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승리를 하기 위해서 3명의 최고위원이 사퇴를 하신 거고요.
예.
이 사퇴하신 세 분의 뒤를 이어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가장 적절한 인물을 선택하는 과정, 그것이 이번 보궐선거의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허. 네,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한 최고위원 보궐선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오전에 이제 국회 소통관에서 출마의 변을 내놓으셨습니다. 내용을 좀 들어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우리 국민들이 가장 바라는 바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를 해야 이재명 정부의 힘 있는 추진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 영남에서 승리하는 압도적인 승리를 통해서 전 국민이 이재명 정부를 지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고요. 특히 영남 지역은 소위 말하면 이제 내란을 일으켰던 세력들이 아직도 <laughs> 본거지로 삼고 있는 지역이라서 영남에서 승리를 해야 이 내란 척결이라는 역사적인 과제도 완수하고 지방 전국적인 지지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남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유동철, 제가 출마를 해서 영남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지방선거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고요. 이 지방선거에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당원들의 적극적인 참여, 주도적인 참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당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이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당에 참여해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구도, 진짜 당원 주권이 필요하고 이 진짜 당원 주권을 실현하는 것은 유동철의 평소 소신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확실히 추진하기 위해서 출마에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 영남권 인사가 아직까지 없는데 이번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언론에서 이제 위원장님을 반청이라고들 합니다. 근데 그 이제 계기가 이번에 부산시당 위원장 선거에서 컷오프 당했기 때문이다 라고들 분석을 하던데요.
네.
직접 한번 입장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 안에 반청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문제제기를 했던 것은 가짜뉴스를 근거로 컷오프 시켰던 그 불합리한 상황에 대한 항의였고, 그리고 조직 강화 특위가 이게 회의록도 제대로 작성이 안 되고요. 재심 절차나 이의제기 이 절차가 없어요.
예.
한번 결정 나고 나면 최고위원회에서도 뒤집지 못합니다. 이런 시스템의 그 미비점 이런 것들을 개선해야 된다라는 제안들, 그렇게 이해를 해주셔야지 이걸 반청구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건 좀 맞지 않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최근 정치권의 핫한 이슈였던 게 이제 대의원 권리당원을 1인 1표제로 바꾸는 안에 대해서 중앙위 선거에서는 이제 투표에서 부결이 됐지 않습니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은 어떤 입장이셨어요?
1인 1표제는 우리 민주당의 김흥인 혁신위원회에서 제안했던 내용이고, 제가 몸담고 있는 같이 활동하고 있는 더민주전국혁신회의에서도 1인 1표제를 지속적으로 주장을 해왔습니다. 다만 이번 과정에서는 이 기간이 워낙 짧았고 그래서 수기 과정이 좀 충분하지 않았고 준비 과정도 좀 부족했다, 설명할 시간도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1인 1표제가 되면 영남 지역, 소위 말하는 험지는 당원 수가 적기 때문에 이게 과소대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영남 지역에 대한 배려, 가중치 이런 것들이 논의가 된 적이 없었고 특히 또 소수자, 장애인 이런 그룹들을 대변할 수 있는 장치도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런 여러 가지 장치들이 필요하고 특히 우리 민주당의 대의원들은 가장 전면에서 오랫동안 민주당을 위해서 싸워왔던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의 역할이 정확하게 다시 재규정되고 중요한 역할을 해오신 만큼 그 역할에 대한 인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과정이 생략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좀 준비에 부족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저는 했고요. 이 준비 부족, 그다음 수기 과정이 부족했다. 그래서 민주적인 절차의 과정들을 충분히 밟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고 문제 제기를 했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1인 1표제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되 준비 시간이 부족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방향이라든지 제안할 이 기존의 1인 1표제에 대해서 혹시 이제 보완해야 될 부분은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영남권이나 강원권 같이 당원 수가 적은 지역에 대해서는 1인 1표를 주더라도 가중치를 줘야 됩니다.
어허, 예.
가중치를 줘야 되고 그다음에 장애인이나 또는 이제 뭐 우리 이 중소상공인이나 이렇게 좀 과소대표될 수 있는 집단에 대해서 이 부분들의 이야기를 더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부문별 이 대표성 이런 것들도 좀 주어져야 되고요.
예. 음.
그리고 대의원들은 지금은 대의원들이 막 이렇게 투표 가중치가 있는 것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는데 대의원들은 보통 대의원들이 중요한 결정을 하는 대의기구입니다. 그래서 당헌 당규를 개정을 하거나 이런 과정에서 이분들의 이야기가 충분히 반영될 수 있는 구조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야 제대로 된 민주주의 그리고 자율성과 책임이 있는 이런 민주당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허. 음. 예, 알겠습니다. 이번 최고위원 보궐선거가 전현희, 김병주, 한준호 최고위원이 이제 지방선거 도전장을 내밀면서 보궐선거가 이루어지는 건데요. 이번 보궐선거에서 중앙위원 권리당원이 50대 50으로 반영이 됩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래서 저는 이미 이제 선수로 뛰고 있기 때문에 선수는 룰을 평가하는 게 아니고 룰에 따라서 이게 경기를 가야 되는, 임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수가 룰을 탓할 수는 없고 룰에 있는 대로 최대한의 노력을 통해서 의미 있는 성과를 보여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까 이제 반청이라는 건 민주당 안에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많은 언론에서 약간 대결 구도로 보는 이미지가 있기는 합니다. 그렇게 치러진다면 민주당 내 유불리는 어떨 거라고 보시는지.
글쎄요, 저는 이제 그 구도에 동의를 하기는 어렵지만,
예.
아마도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갈망하는 분들이 이재명 정부와 좀 엇박자가 나거나 뭐 이런 이제 당에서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에 대한 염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원하는 당원들의 목소리가 가장 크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철학과 가치와 실천 방법에 충분히 동의해왔던 유동철을 선택을 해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만약에 최고위원회 당선이 되시면 정청래 지도부와 함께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 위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정청래 당대표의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어떤 부분인지.
우리 정청래 대표님은 사실 이렇게 아주 과감하고 개혁적인 분이죠. 그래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제 뭐 회피하거나 이런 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특히 또 이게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고 친밀성이 높은 분이라서 이 두 가지를 잘 활용을 하되 방금 말씀드렸던 좀 차근차근 하나하나 준비하고 토론하고 다른 사람 이야기를 경청하고 이런 것들이 곁들여진다라면 좋은 지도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유동철 위원장님께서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죠.
네.
예. 요즘에 이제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가 있고 법 왜곡죄법이 있습니다.
네. 네.
요거 추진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제 의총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오갔다고 들려오고 있는데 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저 내란 전담 재판부나 뭐 법왜곡죄 같은 것들의 기본의 취지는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동의를 하고 있고, 다만 지금 이제 논란이 되는 게 이게 위헌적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만약에 위헌적 요소가 있다라면 오히려 그 절차상의 어려움들이 더 커질 수가 있다, 이런 우려인데, 그래서 방향에는 동의를 하지만 위헌적 소지를 없애는 방향으로 차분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밀어붙일 문제는 아니다.
어허. 예.
그래서 더 치밀하게 생각하고 더 정밀하게 검토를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만약에 이제 보궐선거 또 당선되셔서 정청래 호에 오르게 된다면 일단 이제 여당으로서 또 이재명 정부의 승리를 위해서 국민의힘과의 관계도 정립을 새로 해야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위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들은 좀 안정적인 삶을 원하는 보수적인 관점이 있고 또 더 나은 삶을 원하는 진보적인 관점을 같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사회에는 이제 보수당과 진보당이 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이 진정한 보수적 가치를 지키는 정당이라면 국민의힘당과 적극적으로 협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그렇군요.
다만 지금의 국민의힘은 내란 정당입니다. 내란 정당이라서 내란에 대한 자기 책임, 그리고 거기에 대한 명확한 사과와 자기 책임, 뭐 그런 것들이 전제되어야 국민의힘과 대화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부산 수영구 지역위원장이시면 오늘 부산에서 올라오신 거 아니십니까?
네, 아침 일찍 올랐습니다.
네, 너무 먼 거리 오셨는데 귀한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 후보 시절부터 정책적인 자문을 해왔고 대선에서도 기본사회, 기본소득에 대한 철학과 구상을 기획을 했던 사람입니다. 부산에서도 이런 장애인 차별금지법 제정운동 그리고 소수자를 대변할 수 있는 시민운동을 지금까지 쭉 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이 대통령 선거에 지면서 너무 많은 참혹한 탄압을 받는 것들을 견디다 못해 지켜보지 못해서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이재명 대통령을 지킬 수 있는 사람, 이재명 대통령의 철학을 충분히 이해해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는 유동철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거 기간에 엄청 바쁘실 텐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유동철 더불어민주당 부산 수영구 지역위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